안녕하세요, 도이쿤입니다. 오늘은 일본애니 절대강자 캐릭터 마왕 사이 아구토와 샌즈 중 삼 번째로 강한 샌즈 저스트 사공사 샌즈가 붙으면 누가 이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이 아구토입니다. 사이 아구토는 언젠가는 대마왕이라는 애니의 주인공으로 현재 일본 캐릭터 중 절대강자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 아구토는 리무루도 이기는 에러 사백사 샌즈도 이기는 전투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 아구토의 전투력을 보면 마왕으로서의 진정한 힘이 개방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마나로 강화하기 전 상태인 기본적인 순수 신체 능력들이 각성전인 평상시 때보다 매우 비약적으로 강해지는 건 물론이고 마력 그리고 정신력과 집중력이 평상시와는 전혀 다르게 엄청 강해집니다. 그리고 신들의 모든 힘을 다 사용할 수 있게 되어 그 때문에 마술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데다가 다른 사람들의 모든 생활 기록들을 모두 열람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말고도 자료를 더 찾아보았으나 자료가 이것밖에 없어서 이 정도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도 사이 아구토는 일본의 절대 강자답네요. 다음은 저스트 사공사 샌즈입니다. 저스트 사공사 샌즈는 무한 차원족의 샌즈로 지난번 소개한 페이커 사공사 샌즈만큼 강한 샌즈입니다. 그리고 저스트 사공사도 앞에 말한 사이 아구토처럼 자료가 별로 없어서 더 찾아보았으나 지금까지 찾은 자료로만 설명하겠습니다. 저스트 사공사는 여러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지 이식으로 다른 팔다리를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고, 두 번째는 더 바이트로 상대를 집어삼키고 그 상대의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메인프레임 호출로 최소 집과 비슷한 크기의 전격을 소환해 공격합니다. 네 번째는 결의의 swipe로 최대 오백 미터의 경로까지 있는 모든 걸 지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마인드 워핑은 상대의 전투 스타일 등 생명력에 기만하지 않은 것을 잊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역시 이런 기술만 봐도 저스트 사공사 샌즈는 강력한 샌즈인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의 승자를 정해보겠습니다. 먼저 사이 아구토는 언젠가는 대마왕이라는 애니의 주인공으로 현재 일본 애니 캐릭터 중 절대강자로 현재까지는 일본에서는 이기는 캐릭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저스트 사공사 샌즈는 사이 아구토보다 기술이 더 강력하므로 오늘의 승자는 저스트 사공사 샌즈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보고 싶은 대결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